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실수이기도 한데 어, 왜 비거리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안 나는지, 그리고 또 어, 어디서 그런 힘을 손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에 대한 비거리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신데요. 근데 제가 또 대화를 해보면은, 아, 저는 드라이버에 대한 고민이, 비거리, 드라이버의 비거리에 대한 고민은 있는데 아이언에 대한 비거리에 고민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봤는데, 아이언은 스트롱 로프트, 그러니까 비교적 좀 로프트가 높고 클럽이 영 점 이오 인치, 영 점 오 인치 정도 긴 클럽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언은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비거리가 안 나는데 드라이버가 유난히 비거리가 안 난다 싶으면은 오늘 레슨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슨 시작 전에 자, 여기 영상을 약간 이렇게 슬라이딩 약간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은 <laughs> 밑에 좋아요가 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 오늘은 그 세 가지 동작에 대해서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스웨이고요. 두 번째는 배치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소, 그립이에요. 그립. <clears throat> 자꾸 그립만 얘기, 그, 자, 그럼 그립 먼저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영상 끄지 마세요. 자, 그립만 먼저, 그립을 먼저 얘기 안 할 테니까 대신 끝까지 보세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제발 그립 부분 너무 소홀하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자, 첫 번째로 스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왜 스웨이가 나오느냐? 스웨이는 어, 이제 일단 오른쪽 벽을 백스윙 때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 동작은 왜 나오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회전이 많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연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어, 백스윙을 다 못 올리는 몸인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들처럼, 선수들처럼 이렇게 못 올리는 몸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못 올리는 몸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약간 팩트 폭행이긴 한데 몸 자체가 유연하지 않은 걸 어쩌겠어요. 그렇지 않은데 백스윙 top을 여기, 어, 클럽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백스윙 할 때 몸이 안 가는 거를 골반을 밀어서 몸을 삐뚤게 만들어서 스웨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왜 비거리 손실의 어, 주범이냐?
왜냐면은 체중 이동을 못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백스윙을 했을 때 스웨이가 나면은, 자, 머리 보세요. 이렇게 넘어가죠. 자, 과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치고 나서 다, 다운스윙 할 때는, 자, 몸이 넘어지면 안 되겠죠. 체중 이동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 넘어지겠죠. 오른발 다 떨어지고. 자, 백스윙 하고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한 힘을 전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사람이 되게 웃긴 게 힘을 쓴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왜냐면 반동을 하니까 이렇게 반동을 줘서 우샤 하고 딱 이렇게 치니까 무언가 내가 반동을 주는 느낌이 힘을 쓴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스웨이를 조금 없애주셔야 되는데, 자, 어떤 느낌이 좋냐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해볼 거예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약간 차라리 골반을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상체를 우측으로 기울이면서 이렇게 돌린다 생각하세요. 지금, 지금 이 모양을 만든다 생각하고 스윙을 해보세요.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사실 뭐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죠. 근데 이게 내가 스웨이가 좀 많다 싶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실제로 그런 느낌을 갖고 지금 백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과장 하나도 없이요. 그래서 일단 스웨이를 이렇게 좀 잡아보세요. 음. 이런 느낌으로 상체를 기울이고 골반 일로 밀고 이런 느낌으로 회전한다. 과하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제 체중 이동이 좀 되면서 눌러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스웨이로 인해서 어, 손실되는 비거리는 얼마 정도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에서 십 미터 내지는 더 이상, 그 이상까지도 비거리 손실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임팩트 순간에 로프트를 더 어, 체중 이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거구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로프트가 많이 올라가서 공이 그냥 떠버리기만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눌러치는 동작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런 스웨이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배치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럼 배치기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배치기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 배, hitting, 뭐 stomach 뭐 이런 건 아니겠죠. 자, 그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early extension, early, like 빨리 익스텐션, 펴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무엇이 펴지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섰으면 이 지금 만들어진 척추각, 이게 다운스윙 중간에 빨리 펴지는 동작을 얼리 익스텐션이라 그래요. 그럼 얼리 익스텐션이 나온 동작은 이와 같고요. 얼리 익스텐션이 안 나온 동작은 이와 같아요. 자, 많은 선수들이 얼리 익스텐션을 갖고 있긴 하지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얼리 익스텐션을 많이 갖고 있어요.
자, 이런 배치기를 하면은 힘을, 이거는, 어, 비거리의 손실이라기보다는 내가 힘을 쓴다고 정말 많이 착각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동작인 거예요. 다운스윙 할 때 여기서 뭔가 빵 쳐주는 듯한 엉덩이가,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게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고 안 내밀고인데, 엉덩이를 내미는 순간, 어, 파워가 만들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 다운스윙 할 때 엉덩이를 빵 내미는 게 아니라 약간 뒤로 눌러주는 듯한 느낌을 나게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드레스 때 애초에 체중이 뒤꿈치에 있으면은 백스윙 올려서 뒤로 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배치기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 체중을 과하게 뒤꿈치 쪽에 위치시키는 걸 제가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은 그냥 이거는 뭐 느낌을 가지기 위한 드릴이니까, 자, 드릴을 해보시고 그 느낌을 좀 가져보세요. 뒤꿈치를 약간 들어놓고 어드레스를 서시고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뒤꿈치를 쭉 눌러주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자, 뒤꿈치를 들고 백스윙하고 눌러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 엉덩이가 뒤로 물러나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척추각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듯한 동작을 어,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얼리 익스텐션을 음, 하고 있지만 이 얼리 익스텐션은 거리를 손실한다기보다는 힘을 쓰는 느낌을 갖게 착각을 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얼리 익스텐션을 하다 보면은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해야 될, 사용해야지만이 공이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보상 동작이 나와야지만이 공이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리 익스텐션만 교정하셔도 어, 내가 갖고 있는 힘, 어, 그러니까 쓰잘데기 없이 힘 쓰는 느낌 없이도 비거리가 좀 어, 원래 비거리만큼 나가는 그런 뭐 현상, 현상? 상황? 그런 걸 <laughs> 이제 뭐 그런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걸 겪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얼리 익스텐션 좀 없애 보시면은 어, 원래 치던 느낌보다 좀 더 편하게, 아, 자, 찾았습니다. 단어를 찾았어요, 드디어. 편하게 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갖고 스윙을 해보시고요. 자, 세 번째로는 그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잠깐, 잠깐, 잠깐. 여러분 영상 끄시려고 하시잖아요. 그립 얘기 나오니까 또 이거 아, 내가 다 아는 건데 하면서 끌려 끄지 마세요. <laughs> 여기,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이 나머지 두 개보다 지금이 제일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자, 스윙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 그립을 놓치세요. 여기서 어, 자세히 좀 거기서 해서 줌 당기면 되니까. 자, 여기서 어, 선수들 스윙 자세히 보시면은 잘 잡고 피니시까지도 이렇게 유지해서 그립을 잡고 있는데, 뭐 엄지 검지 떨어지는 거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가장 중요할 때 백스윙 top에서 왼손 그립을 놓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까 첫 번째에 대해서 스웨이에 대해서 얘기할 때 몸은 올라가지 않는데 손을 놓아버림으로써 백스윙 top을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뒤에서 봤을 때 여기밖에 안 올라가는 몸인데 얘를 꺾어서, 아, 아니, 놓치면서 백스윙 top을 이렇게 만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왜 비거리에 손실이 생겨요? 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 스윙이 커지니까 거리가 더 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백스윙 올렸을 때 손을 놓치게 되면은 다시 잡아야겠죠. 이 놓친 상태에서 스윙하면은 클럽 다 이렇게 날아가요. 그래서 어, 본능적으로 사람이 스윙을 할 때 그립을 다시 잡게 돼요. 여기서 놓쳤으면 다시 잡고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잡으면 무슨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캐스팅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백스윙 올렸을 때 놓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잡는 순간에 캐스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뭐 이 뒤에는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아시죠? 캐스팅 나오면 다 자연스럽게 scooping 나오고요. 그 이후에 탄도 높게 뜨고 비거리 손실, 힘 여기서 다 쓰고 임팩트 때 전달이 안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다면 특히 그립 쪽 부분에서는 어, 꼭 고치셔야 되는 거고요. 고치시기만 해도 비거리가 적어도 오 미터 이상은 증가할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다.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그만큼의 잠재력이 있다라는 거니까 어, 그 세 가지를 다 교정해서 어느 순간 내 동반자를 박살내겠다 생각을 하시고 연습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